나는, 나는 그렇게 까고 싶은 마음 일도 없다.
슬리퍼되는가
카, 카메라 괜찮겠나? 너무 가까이 있는 거 아이가?
아,
더 붙이라. 부담스럽게.
오.
와, 최단거리인데.
오.
한우면 부샤. 아까 그러고 나니까 해줬다 가고 없던데.
오.
<laughs> 어.
어?
안 내려오나? 이걸 어디다 저를 친다 아이가? 너무 절로 가면 이가.
기분 안 좋네. <laughs> 내하고 안 맞다, 청도그레이스. 아, 나 진짜.
아,
아니다, 잘 맞다. 니, 아, 이걸 쉽다 해서 또.
캐디 요 공 하나 있으니까 찾아가 척하고 하나 좀 던져놔줘.
아, 그래, 뭐, 알까라, 뭐, 알까라, 씨.
예.
<laughs>
내가 직접은 못 가겠고 <laughs> 좀 까는 카메라 있잖아.
알까? 야, 알 까는 순간, 알 까는 순간 가위 갖고 온다,
저 까나. 어.
여보세요?
그거.
<laughs> 어머, 왜
<laughs>
예, 와, 예.
이러세요?
여자 만들어 본다.
예, 예.
<laughs> 한참 멀어 보이더만. 어, 안 빼기로 안 했어요.
야이씨.
<laughs>
아, 잘 갔다, 잘 갔다.
저렇게 하면서 잘만, 잘, 잘만 잡으면
아니 근데 너무 잘 맞았다.
잘 갔다, 잘 갔다.
잡이가.
아씨, 저거,
어.
디본 안 빼기로 안 했나?
야, 잘 막은 거 아니다. 위험하다, 지금.
음.
이 위험.
내 볼이 죽을 볼인가?
그래.
운 좋았다.
<laughs> 네, 아니, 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아, 오늘.
아, 뒷땅 살짝 걸리는 거 해가.
야, 요거 요거 좋다. 요거 좋다.
나이스! 어, 들어갈라!
와, 안 좋다.
와.
안 좋다. <laughs>
나이스!
안 좋네, 진짜.
지나갔다.
진짜 저런 거 진짜 안 좋다 하는 거지.
지,
봤지?
지나갔다.
어. 아, 공 안 좋네, 공 안 좋아.
근데 내가 이거 팔십 가는데 이거 치도 오버하던데 솔직히 팔십 이상 한 백 가라고 <laughs> 마음속으로 빌었다. <laughs>
아.
오케이?
아니야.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.
멀리건 드릴게. 다시 치고 있어. 기분 안 좋다. <laughs> 아,
잘 쳤다.
잘 붙었군네. 와.
잘 쳤다.
근데 이런 공이 잘 흐른대.
우측은 없지?
생각외로 잘 흘러.
저쪽에, 저쪽에.
나 있나?
라이트.
이랬습니다. 이렇게 해야 됩니다.
<laughs> 그래 하는 순간 다 무너진다니까. 규칙이야.
나이스!
이것도 마크. 이것도 마크다.
아, 이건 오케이 같은데.
이거 다 오케이 할래?
아니야, 이거 딱 대보면 알잖아요. 버디는 오케이가 없잖아. 보이소, 이거.
아니,
알잖아.
빨리 채하라 그러면 빨리.
아, 진짜.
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너, 너, 저는 뭐.
안 돼!
아, 그래도 긴 거 아이가?
<laughs>
내가 낫다, 언니가 낫다.
자, 쭉쭉쭉쭉쭉쭉쭉쭉쭉.
어, 됐다, 됐다.
가라!
아, 오케이, 잘 쳤다.
와, 진짜.
나이스.
자,
버디 찬스였는데.
빠지는 버디 펫. 아쉽겠지만 팝니다.
아이고, 쉬워라.
개소리야!
어이, 바람 쳐야 된다.
어.
바람 쳐야 돼. 와, 바람 막을 뻔했다, 내가.
그럼 내가 이렇게 바람 태야 되나? 이렇게 <laughs> 바람 둠둠 뚜루둠 버디 펫.
Nice.
Nice.
아, 축하드립니다.
아, 씨, 바보다. 바보다, 이거, 씨. 그거, 씨.
아, 진짜.
아, 우리를 못 넣어야.
계획대로 안 되네. 음, 나 빼본다.
와, 빠질 뻔했다.
와, 아슬아슬했다.
아, nice.
어, 와, 힘이 빠질 뻔했지.
아니, 말해도. 한타하고, 뭐, 아니, 상태 안 좋네, 저거. 어디가.
나 갈란다. 앞에는 찍고
저거 상태 안 좋네, 저거. 야.
이거 좋다.
와, 이거 필살기다.
이거 좋다. 이거, 이거 좋다. 이거 좋다. 오!
들어갔다. 들어갔다.
오!
와, 런이.
와, 잘 갔다.
와, 런 많다.
근데, 그러니까 봐. 내 저렇게 잘못 맞는데도 많이 갔다, 이거.
어, 와, 근데 딱.
상, 상대 칠 번 치는데 오 번 치려고 하면 런이 안 많겠네.
와.
됐어.
Nice, 그렇지.
와, 잘 됐다.
들어라!
야!
와, 홀 맞다.
와! 씨, 들어가면
홀 맞어.
와.
아, 기대 맞았대.
아씨. 아, 기분 나쁘고, 씨.
아하,
그러니까 붙이고.
야, 그 넘어가야 된다.
왜 이래 다들 잘로.
됐어. 이제 똑바로. 이제 똑바로만 남았다.
똑바로.
아무래도 저 길다, 저거, 씨.
라인은.
지나가라!
아이고, 진짜로.
아우! 예, 보기. 이러다가 올보기 되는 거야, 이거.
씨가,
예.
한 사람은 더블 했으면 좋겠다.
남자 그래 되겠나?
파 말고. 제발, 제발, 저 더블이 더블, 더블.
남자가 이래가 되겠습니까?
아, 마크! 마크!
예. 남자가 이래가 되겠습니까?
그 아이가.
마크다, 이.
뭐라, 또 킨다.
어, 오케이.
어, 그러면은 버디 푸시 더블인가?
나도 한번 재봐봐. <laughs>
<laughs>
부끄럽지만 한번 재봐봐.
아, 이거 부끄러운 게 아닌데, 이거 정확한 거다, 이거는.
예.
됐다.
야,
아.
와.
그, 오바 되는 거 아이가? 재보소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돼.
남는다.
예, 오케이.
아, 이거야.
올복이네, 올복이.
올보게 보네.
<laughs> 아, 참네.
야, 우리, 야, 우리 만 원씩 먹는다.
에?
영리가 많이 줘야 되네.
어?
영리어잖아, 영리어. 와, 내 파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.
그런, 그런 제도가 있어서, <laughs> 야.
아, 내 파,
야, 파했으면 사만 원만 푼다.
어, 파 있어.
이 실력이는 못하겠더라.
그러니까.
<laughs> 내 아파, 왜 이래.
내 아까 아니, 쫄았다, 지금. 아까 퍼트가 너무 많이 지나다니서, 저 지금.
아, 나 내리막이 많은 줄 알았더니 막, 안 섭보네.
아. 와.
준이, 벙커 아이가.
너 딱, 딱 치면 준이야, 딱 치마. 벙커 바로 딱 누가 아파야지.
어.
아니, 벙커가 아니고야.
우리는 옛날에 벙커 능가가 저 끝에 저 들어가 보고 그랬는데.
원온. 그러니까 이게 one on 된다, 이게, 이거.
원은 안 되고, 씨.
<laughs> 너무, 너무 강하게 들이댄다.
아씨.
<laughs> 아, 나 one on 할까 봐 걱정이 꽉 되는데.
아, 니는 할 수 있다.
<laughs> 오. 봐라, 바람 많이 타네. 니 샷이 진짜 지랄이다. <laughs> 우리 바람을 타야 정상인데. 음, good shot.
잘라.
어, 넘어갔어요, 넘어갔어.
넘어가 벌써.
네.
사십팔이 낫겠나? 사십팔 도 피칭.
오이, 오육 있다니까요.
오이 오름 필요, 필요 없다.
왜? 이거 친구 다 붙는데.
아니, 그, 그거 안 된다.
아, 안 낚이네. <laughs> 저 낚여주면 좋은데. 안 낚여.
빠졌다, 빠졌다. 빠졌다, 빠졌다.
아하.
아, 야,
빠졌다.
어, 아, 또 오버나.
Nice on!
에이씨.
위에 바람이 좀 생각해 보여.
그러니까, 원래 이래 가는 데다가 일로 더 보고 쳐야 되는데,
준이 치는가 봐.
예, 맞지?
벙커 갈까 싶어.
이거 오르막이 되나. 골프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골프는 인생입니다.
인생, 어떤 점에서 인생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예, 인생만큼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골프입니다.
아, 아니, 내가 보기에는 뭐, 내 맘대로 좀 된 것 같은데, 인생이.
아, 안 그렇습니다.
그래.
목표한 거하고 될 듯 하면서 안
예.
기왕이면 좀 더 붙지.
되는 게 인생이고, 될 듯 하면서 안 되는 게 골프입니다.
아.
그러면 저 절에 가갖고 좀 마음을 비우는 방법도 있을 것
네, 버디 할게.
예.
같은데. <laughs> 아, 예.
절로 가세요. <laughs> 예, 절로 가세요.
절로 꺼지겠습니다. <laughs> 많이 오버했네.
와, 박프로.
아, 감사합니다.
야, 마크.
오케이.
아, 잠깐만, 그 말은. 야, 저 뒤에서 보니까 붙은 줄 알았잖아.
오케이. 야, 이거는 치마 들어간다.
아이고. 어?
치마 들어가.
치면 들어가?
그래.
계속 치면 들어가지. <laughs> 계속 치면.
파가지고 서로 친다 쳤는데도
또
Nice!
들어가라!
안 들어가네, 일로.
들어갔다.
Nice!
아!
오케이.
Nice!
예?
파주?
어.
감사합니다. 필요가 없다, 퍼트가. 아, 이래 잘 치는 거 어떡해.
의미 없는 펫 그런 거 하지 마라 좀 제발.
<laughs>
실제로 그래 치지도 않을 거면서.
어, 진짜 칠 때 쫄지.
그래.
어.
의미 없는 펫 말라 하노.
빰빰, 빠바밤. 옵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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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옵니다.
버디는 내만 한다.
브레이키! 그렇지. 아,
안 되나? 한번 해봐라.
아이고, 두 클럽이 두 클럽.
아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버디 퍼.
<laughs>
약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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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아, 약하다.
오케이.
약하다.
<laughs>
아, 근데 공도 안 간다.
네, 요래 한번 선물하고. <laughs> 아, 아깝다, 아까워.
아니, 아가, 아가, 아가 되게 소심하네.
이 내리막아 였어요.
그 못 내려 오르막이지.
오르막 아이가?
그 니랑 내칸 똑같은데 난 내리막으로 보인대.
아니, 쑥 꺼진 것 같지 않아?
<laughs> 내리막으로 보인다. 나이스.
맞죠?
어, 요, 요렇게 내리막으로 보인다. 다음에 때는 요서 보면 내리막으로 보여.
아니, 난, 야, 쑥 꺼져 보여요, 그니까.
응.
끄지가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.
그, 맞아, 맞아.
음.
나이스.
Nice!
눈이 동태 눈가락이네. 씨, 오르막이 내리막 구분 안 가지.
아, 이거 안 되겠다, 니. 한 번 더 줘도 안 되네, 뭐.
원래 뛰어야 될 때는. Good shot.
Good shot!
아, 우측, 우측, 우측,
샷!
됐다. 보자.
우측 짧다. 우측 짧다.
Nice.
매트가 파질 정도로 길을 걸어야 돼. 와, 잘 쳤다, 이거.
이거 좋다.
아, 근데 너무 왼쪽이다.
그거 안 해? 아니, 바람은 무슨 바람. 못 쳐갖고 그걸 간 걸.
야, 거리는 딱 맞다니까.
아니, 그러니까 바람 영향은 아니라고. 말은 정확하게 해줘야지.
약간
좋다. 이거 바람 타고.
이게, 이게 이제 바람을 좀 타갖고
바람 타고.
어, 니 탔다.
좋다.
홀인원이다. 그런 거야.
좋다.
홀인원인데, 이거.
어이,
바람 잘 탔다.
너무 때 아프다.
신나 밀리
추.
짧다. 어.
어.
밀리 좀 잘라.
아!
아, 해도 돼. 아! 야, 멋있다, 야.
이거, 이거 브이 라이브 없죠?
그런 샷이 있는데, 그래. 자주 좀 보여주지.
와, 나.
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다시 물을게. 우측을 바라봐.
오케이.
아씨.
라이브 일쪽이 일쪽이 됐지.
하, 저번에는 진짜 잘 치시던데. 저는 뭐, 감을 다 잃어봤네, 뭐. <laughs> 왜 이랬습니까?
아니, 일단 한타 먹었다, 이가. 니,
네? 음, 바로 보지.
어, 우측 많이 봤네.
제가
우측, 아, 코에만 되면 된다. 보기.
야,
보기. 니만 보기 하면 된다.
이거 뭐 쓰리퍼트 만들 분위기인데.
아, 저는 파지.
어?
저는 파예요.
니만 보기 하면 된다, 니만.
보기 아직 사람이 아닌데.
그러면 이만 원씩 자 때리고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, 파, 오케이?
<laughs> 아, 치라.
니만 이만 원 보기 하면 된다. 나 좀 있는데.
Nice.
와. <laughs>
과감하게
내가 맨날 대충 치니까 <laughs> 내가 오늘도 대충 칠 줄 알았지.
과감하게
나이스 파.
야, 그거 막 톡, 톡 끊어가 탁 집으네. 야.
과감하게.
준이 때문에 배려난.
아,
에이.
아, 준이한테 졌다.
그런 거야? <laughs>
이만
틀어놨네, 노래도.
아니다, 많이
여보세요?
일단 만 원.
예, 예.
이거만 뭐 파파 이거.
아까.
어, 파.
예, 예, 예,
아니, 난 그거지.
오천 원 해봐.
아, 뭐, 아니요.
예. 예.
두 사람 만 원.
어?
안타받.
거기.